안녕하세요. JKuncle. 오늘 HLB는 거래량 66만 7천주가 터지면서 100원 오른 30,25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버텨내지 못하고 음봉 마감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HLB도 이렇게 거래량도 터지지 않았고 코스닥이 약세로 변하자 이렇게 윗꼬리를 달리는 음봉의 형태로, 그리고 29,500원 이 가격대는 지켜냈고, 또한 가격 이평선인 아래로 있는 5일선, 3일선, 11선, 21선 등을 아래꼬리로 지지하면서 마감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코스닥이 2시 이후에 계속 버텨주기만 했어도 HLB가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지만 이런 모습으로 121선 돌파한 차, 그리고 가격적으로 31,000원 위에서 마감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었겠지만 코스닥 지수가 급격하게 빠지자 어쩔 수 없이 HLB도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도로 이렇게 장 후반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하면서 100원 오른 30,250원에 마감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이 코스닥이 계속해서 이렇게 오늘 미국 시장이 급등 마감을 했기 때문에 코스닥도 갭 상승한 이후에 갭 상승분을 이겨내지 못하고 그리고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급격하게 오후 들어서 개인들의 반대매매, 강제 청산으로 인한 반대매매가 이렇게 출회되면서 이러한 하락으로 끝이 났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내일 오전장에도 개인들의 신용미수 물량, 반대 물량이 나오면서 장 초반에 많이 흔들리다가 아래꼬리를 길게 달면서 양봉의 모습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꼭 만들어져야 되겠습니다. 코스닥 그리고 HLB 그리고 주식 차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상향 중에 21선 이탈할 경우에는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HLB 수급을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HLB는 오늘도 이 기관계에서 매수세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지수 대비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외국인들의 매도가 이렇게 나오다가 오늘은 외국인들의 매수 44,000주를 매수함에 따라서 HLB가 코스닥이 1% 상승해서 1% 가까운 하락의 모습을 보였지만 그래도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 30,250원에 마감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장중에 이 44,000주보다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세가 더 나왔지만 지수 핑계 그리고 마지막 종가가 결정되는 동시호가 때에 외국인들 그리고 프로그램 매도가 조금 나오면서 30,250원 양봉이 아니라 음봉의 형태로 마감된 것을 저는 목격했습니다. 충분히 동시호가 때 30,500원 정도 그리고 30,450원 오늘 시가보다 높은 즉 양봉의 모습으로 만들 수 있었겠지만 프로그램 매도 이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이러한 윗꼬리가 달린 음봉의 형태로 개인들에게 겁을 주는 듯한 그런 캔들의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제가 많이 보고 있는 HLB 생명과학의 차트와 그리고 수급, 공매도 현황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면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 지금 HLB 그룹주 중에 유일하게 21선을 먼저 돌파 안착했었고 그리고 61선 지지까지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승, 지수 대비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인 이유는 외국인 기관계에서 계속해서 쌍끌이 매수세로 인한 HLB 생명과학의 강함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해주고 있고 외국인 기관계에서 계속해서 매수세로 지수가 이렇게 급격하게 빠졌지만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 저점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이유겠습니다. 그리고 refixing 완료된 이후에는 이렇게 공매도 매매 비중이 20%가 넘지 않는 이런 상황 속에 HLB 생명과학이 역시나 refixing 때문에 주가가 계속 저점 구간 아래에 위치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refixing 완료 이후 이렇게 공매도 매매 비중도 줄어들었고 그리고 외국인 기관계 금융투자 이 단기성 물량은 조금 걱정이 되지만 이 외국인들의 매매 포지션이 매수였다는 점이 아주 고무적이겠습니다. 계속해서 생명과학은 HLB와 마찬가지로 이 외국인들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여기 121선, 241선, 481선 이 장기 이평선들을 터치 그리고 돌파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HLB가 시가총액이 3조 9천억 정도 되는데 아주 몸집이 큽니다. 그래서 HLB 그룹주 중에서 시총이 낮은 HLB보다 시총이 낮은 생명과학, 테라퓨틱스, 제약, 바이오스텝 글로벌 등이 움직이면서 HLB 상승, 그리고 버텨내야 되는 자리에서 계속 버텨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HLB 일봉에 대해서는 제가 오전 8시에 미리 팬클럽 게시글에도 알려드렸었는데 이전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HLB뿐만 아니라 장중 흐름, 그리고 코스닥, 그리고 주식시장 차트를 보는 법에 대해서 무료로 교육을 해드릴 테니 이쪽으로 문의 주셔서 교육방 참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HLB 주봉의 흐름은 오늘 장중에 31,000원을 돌파하면서 괜찮은 모습을 보였지만 20주 이평을 다시 한번 돌파한 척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윗꼬리가 달린 주봉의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내일 금요일 마지막 주봉이 마지막 거래되는 날인데 최소한 코스닥 지수가 계속 약세의 모습을 보여도 이러한 지금 현재의 캔들 모습, 즉 윗꼬리가 달린 양봉으로 역망치형 캔들, 매집형 캔들이 나온다고 해도 괜찮다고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탈했던 5주 10주 이평을 이렇게 회복하면서 끝내면 아주 좋을 것이고, 그리고 최상은, 주봉상 최상은 이 20주 이평을 돌파하고 그리고 안착, 그리고 이 2주째 거래량 없이 하락한 이 음봉을 다 싸잡아 먹는 이러한 양봉의 흐름, 이런 식이면 아주 아주 좋겠습니다. 그러면 2주 동안에 이 음봉의 형태는, 그리고 아래꼬리가 달린 이 형태 같은 경우 개인들을 털기 위한 일부러 중요했던 지지선을 이탈시키면서 개인들에게 겁을 주고 개인들의 투매를 일으키는 그런 주봉상 모습이 완성되기 때문에 이러한 양봉 캔들, 그리고 가격적으로 32,000원 이 가격을 넘는 그런 형태가 아주 좋겠습니다. 만약 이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주봉뿐 아니라 일봉의 모습도 위에 있는 저항선 이 이평선들을 이렇게 다 터치 그리고 돌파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일봉 그리고 주봉상 모습이 아주 좋은 형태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즉 내일 HLB는 몇 개월째 그어드리고 있는 박스권 하단부 29,500원, 그리고 지금 지지할 수 있는 가격 이평선 5일 이평 그리고 20월 이평을 지지하면서 29,500원을 지지하면서 계속해서 양봉 음봉을 섞어가면서 이렇게 플러스가 되며 뭐 이런 식으로 최종적으로 32,500원, 이 장기 이평선 48,000원을 돌파 안착하는 모습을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박스권 안에서 안정적인 모습, 그리고 이평선적으로 가격보다 이평선이 아래에 위치하면서 안정적인 우상향, 그리고 내친 김에 박스권 이 상단부 36,500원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모습을 만들 것입니다. 이 정도로만 제가 얘기해드리고 내일도 팬클럽 게시글에 HLB 예상 흐름, 주봉, 코스닥, 나스닥 흐름, 그리고 10월 무료 교육방에 개설해서 장중 그리고 장전에 예상 흐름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그리고 주식 차트를 보는 법에 대해서 기초교육을 해드릴 테니 이쪽으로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